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교독하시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사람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일 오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예배 드릴 때, 전할 때, 또한 말씀을 전할 때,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성령 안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시간 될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을 이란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오전에도 부르심을 받아서 12제자가 부르심을 받아서 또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일을 할 때 하나님은 큰 영광을 나타내셨어요. 이와 같이 오늘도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서 그의 말씀을 듣고자 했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그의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의 말씀을 들으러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 그런데 그 모인 가운데 그 예수님에게만 가면 병을 고치기 때문에 중풍병자를 친구들이 4명에서 밀고 왔더니 들어갈 틈이 없는 거야. 하도 사람이 많아서. 그런데 그 그 친구들은 어떻게 했어요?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합쳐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며 중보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야. 응? 예수님은 뭐라 그러셨어? 지붕이 뜯겨지는 것보다. 사람들이 볼 땐 그 예전에 그 집이 얼마나 귀합니까? 지붕이 뜯기면 비가 새일 텐데 그 뜯겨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중풍병자에 대한 사랑과 또한 네 명의 메어온 그 친구들의 믿음을 귀하게 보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예수님이만 만나면, 예수님에게만 가면 고침을 받는다는 그 믿음이 그 친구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병자에게는 믿음이 없었지만 그 친구들은 오기만 하면, 하나님만 만나, 예수님만 만나면 낫는다는 믿음 때문에 남이 지붕도 뜯고 그 앞에 그들을 다뤄서 내렸어. 줄에 달아서 그 병자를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서 교회만 가면 납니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그들을 강권해서 데려다 놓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고치실 줄 믿어요. 그래서 그 전도자의, 그 먼저 성령 받은 자의, 그 은혜 받은 자들의 책무가 그렇게 강한 거예요. 그들로 인해서 중풍병자가 나았단 말이에요. 그들로 인해서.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믿음이 생길 때 다른 영혼도 살려낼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만 앞에만 가면 난다는 믿음. 보지 못했지만 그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이기 때문에 가기만 하면, 예수님만 만나기만 하면 낫는다는 믿음을 가졌던 거예요. 응? 혈루병 걸렸던 여인도 마찬가지고 나병 환자도 마찬가지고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낫습니다. 이 각자의 믿음대로 고쳐지는 거야. 이 네 사람의 믿음, 주님 앞에만 이 환자가 가기만 하면 낫는다는 믿음으로 그를 믿지도 않는 친구를 들상에 미고 와서 남이 지붕까지 뜯어가지고 그곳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 저와 여러분들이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전도할 때 열정을 가지고 그 영혼들을 가지고 그 영혼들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중보하면서 그들을 이끌어내야 한다는 믿음이에요. 응?
그들을 이끌어낼 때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축복해? 그 데리고 온 영혼을 살려줌을 통해. 예전에 김하순 권사님이 암 환자들이 동네에 있는데 동네에서 부흥회, 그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면 가기만 해. 가기만 하면 나. 말씀도 몰라. 기도도 할지 몰라. 근데 데리고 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고치신다는 믿음이 있었어. 그래서 그 환자들을 교회로 끌어다 놓고 부흥회 때 부흥회 자리에다 끌어다 놨는데 실제로 그 사람들이 나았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 네 친구와 같은 믿음이야. 우리 김지희 강도사님이 집에서 어머니와 형제들에게 예배를 드려지고 심방을 받으면 그 가정이 다시금 살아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거야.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가정을 살리고 형제를 살리고 이웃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는 거야. 근거가 되고, 그런 믿음이 없이, 그런 열정이 없이 우리가 믿음 생활하니까 맨날 어제가 오늘이고 또 미래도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믿음이 있을 때 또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령 안에서 전도하며 살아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증거리가 너무너무 많아지게, 시편 37편에 34편에 여호와를 자랑하라, 기쁨으로 자랑하라. 시편 145편에 여호와를 지존하신 여호와를 자랑하라. 무엇을 자랑할 거야? 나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입혀주시고 살려주신 것, 구원하여 주신 것을 많은 자 앞에서 간증하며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교회가 예배 후에 간증자들을 세우잖아. 왜 그럴까? 가정이 회복되고 남편이 회복되고 깨졌던 가정이 회복되고 서로의 식었던 마음이 회복돼서 하나 되는 그런 과정을 간증자들을 세워, 설교 후에 간증자들을 세워서 자랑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누구를 자랑하는 거예요? 나의 그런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지셨던 하나님, 나에게 나의 삶을 간섭했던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삶을 살아나갈 때 저와 여러분들은 부족함이 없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쓸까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자랑하며 하나님의 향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때요? 오전에 말씀한 것 같이 쓸 거, 사역하고 나면 뭐하고 나면, 야, 이 돈이 떨어지고 나면, 야, 이거 뭐하고 나면 어떻게 살아가나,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셔. 왜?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고 조바심 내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일이 생기지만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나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가는 자들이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고 치유의 길로 인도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네 친구의 믿음으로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은 두 말도 안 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거보다 더 좋은 말씀이 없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말씀이 없는데 바리새인이나 기존에 신앙하는 사람들은 네가 뭔데 죄를 사해? 네가 뭔데 죄를, 네가 하나님이냐? 하나님 외에는 그럴 자가 없는데. 응? 시편 103편에 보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파멸에서 건지셨도다. 스바냐서 3장에 보니까 우리의 죄를, 우리의 형벌을 제거하시고 원수를 내쫓으셨다 그랬어. 그 말씀이 나에게 임할 때 죄가 사해지는 거야. 그 말씀을 믿고 시인할 때 구원함을 받는 거야. 예수의 피가, 그 생명으로 예수의 피가 우리 몸에 닿을 때 죄가 속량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그 소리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그 말씀이 최고의 복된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돈이나 주지 무슨 죄를 사했다 그래. 중풍병이나 고치지 무슨 죄를 사했다 그래. 이렇게 반응한단 말이야. 우리의 반응은 그렇단 말이야. 눈앞에 보이는 거 중풍병자니까 중풍병자이나 고치시지 무슨 죄를 사했다 그래. 그러면 내가 죄 져가지고 본인도 그랬을 거야 아마. 내가 무슨 죄를 무슨 짓는 걸 봤어요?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무슨 죄를 사해요? 이렇게 따질 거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랬는데 얘 죄를 사노라 그러니까, 아니 달래는 돈은 안 주고 무슨 죄를 사한대. 이렇게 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통로가 막히는 건 우리의 죄 때문이야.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욥기에도 뭐라 그랬어요? 내 죄로 인해서. 응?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는 거야. 그런데 그 관계에서 내 죄를 사노라. 그러니까 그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임했던 형벌이 스바냐서에서는 제거되고, 또한 그 죄로 인해서 형벌로 원수를 내 앞에다가 두루두루 두셨는데 원수를 내어 쫓고, 응? 늘어진 팔을 바로 세우고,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구원의 전능자가 너희와 함께 하시느니라. 죄가 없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중풍병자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갔어. 어떻게? 네 명의 친구의 중보와 헌신으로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신 거예요. 전도자들 12 제자를 부르신 거는 그 12 제자를 통해서 그들이 예수님의 손과 발과 눈이야. 그럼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가기만 하면 낫는다. 지어다 놓으면 그 사람이 아니라 그를 데려온 사람을 봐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았습니다. 그 하늘 보좌에 나아갈 수 있는 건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서 나아가듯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서 복음을 들고 다른 사람을 주 앞에 데려다 놓을 때 하나님은 그 이름 때문에, 응? 그 이름 때문에 시편 23편 3절에 뭐라 그래? 그 이름 때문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그래. 그 이름 때문에, 그 때문에 인도하신대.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듯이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들이 나가서, 그 믿음이 있는 자들이 나가서, 구원함을 받은 자들이 나가서, 성령을 받은 자들이 나가서 그들을 강권해서 밀고 올 때 하나님은 그들을 죄를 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 거라사 광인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돼지떼를 바닷속에 집어넣잖아요. 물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천군보다 한 영혼을 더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 때 이 중풍병자는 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리고 오히려 따졌을지도 몰라. 병이나 고치지 이렇게 말이 많아요. 예수님 돈이나 주지 그 쓸데없는 소리를 해. 배고파 죽겠는데 이렇게 따졌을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런데 그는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그 주변에 있는 자들이, 먼저 믿은 자들이, 하나님을 안 되는 자들이, 말씀이 있다는 자들이 저거 보게, 네가 뭔데 죄를 사해? 네가 뭔데 죄를 사해? 그러면서 속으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라. 결국엔 병과 상관없이 병은 이미 나았으니까, 죄가 사해지고 병이 이미 나았으니까 침상이나 들고 가라. 간단하게 말씀하셨어요.
어제 어느 분과 대화 나누는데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죽을 자에게 가서 기도하면 벌떡 그냥 악을 쓰고 일어나가지고 죽는다고 사람들이 다 임종 준비하고 있는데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가서 손을 얹으니까 갑자기 와 그러고 악을 쓰더래. 얼굴이 새까맸던 사람이 말도 못하고 <laughs> 이러던 사람이 갑자기 악을 쓰고 일어나더니 그 다음날 살아났다고 전화가 왔대. 그랬더니 사람이 그때 살아날 때, 죄사함을 받을 때, 고침을 받을 때 그 간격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사람 감사할 줄 모르는 거야. 감사한 거야. 고쳐놓으면 좀 지나면 내 맘대로 살려고, 예전에 살던 방법으로 살려고 또 돌아간단 말이야. 그 사람은 그 집에서 떠나야지, 그 엄마에게서 떠나야 사는 사람이야. 교회로 와서 항상 예배하고 기도해야 살 수 있는데 아유 엄마가 그립다고 엄마한테 다시 갔더니 엄마의 영이 그 사람에게 다시 눌려서 결국은 죽었다는 거야. 그 전에 주님의 교회에서도 40일 작정 기도를 하면서 폐암 환자, 허리 90도로 꺾인 사람, 혈액암 환자, 무슨 환자가 와서 했는데 일주일 만에 허리 90도가 펴졌고, 2주일 만에 또 누가 낫고, 3주 만에 폐암이 낫고, 폐암이 걸려서 이렇게 삐뚤어졌더랬어. 여기가 이렇게 부어 올라가지고. 근데 폐암 환자가 낫어. 낫고 또 마지막으로 혈액암 환자가 낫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예전의 삶을 고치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한 나의 가진 물질이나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감사할 줄 몰라. 살아난 것으로 끝난 거야. 응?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 그 다 가고 한 명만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 앞에 엎드렸듯이 대부분은 다시 원상복귀로 돌아가서 죽음의 길로 간다. 살려놔도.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거야. 기껏 하나님, 열심히 그냥 불쌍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놓으면 결국엔 죽는다는 거야. 너무 허무해. 이거 해서 뭐하나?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만. 우리의 역할은 거기까지만이야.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거기까지만. 그 전에 그 둘째 형님한테 그 맨 처음에 풍 걸려서 병원에서 나왔을 때 예수를 영접시키고 나니까 2주 만에 걷고 뛰었어. 그러니까 또 연금도 나왔어. 장애자 연금도. 그래서 장애자 연금 11조 하라고 그랬더니 벼룩이 간을 내 먹어라 그러면서 욕을 하더라고. 그랬더니 당장에 10분의 1로 깎였어. 어제 가니까 비슷한 간증을 계속하는 거야. 그 사람도. 그렇게 해줬더니 뭐 작정해놨다간 한 번 돈 나오면 한 번 하고 또 안 나오면 또 전화 와서 해달라 그러고 막 이런 식이야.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이야. <laughs> 아니 11조 나한테 한 게 하라 그런 게 아니라 교회에다가 하나님 앞에 하라고 그랬더니 벼룩이 간을 해먹으라고 욕을 하더니 그다음 한 6개월 있다가 10분의 1로 깎였어. 등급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더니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병원을 헤매고 다니고 감사가 떨어지고 기쁨이 사라지니까 이제 그 옛날에 그 기쁨을 잊어버렸잖아. 하나님께 영광을 그 데려온 사람도 또한 병을 고친 사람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거예요. 여기 뭐라 그래요? 병든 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여기서는 안 나왔지만 누가복음에는 이 병 침상을 들고 가는 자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지켜보던 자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들고 가던 자도 하나님께 영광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내가 예전에 이런 병이 걸렸더랬는데 내 친구들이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안 간다는 걸 억지로 끌고 가더니 갔는데 그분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갔는데 그분이 안수를 했는데 그냥 벌떡 다리에 힘이 생겨서 그렇게 왔다. 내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을 자랑하며 간증하며 살아나간다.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나으면 자기가 잘해서 낫는지 알고, 나으면 자기 물질 가지고 낫는지 알고, 또 감사할지 모르고 자기 것만 챙기고 외지안의 삶으로 살아나가니까 그냥 다시 병이 들어서 죽는 거야. 그 폐암 환자도 고쳐지고 6개월 만에 죽었어. 어떻게 죽었냐? 고쳐졌으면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또 고친 거에 대한 감사를 제단에다 드리면서 그러면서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어야 되는 거야. 주일날이라도 또 평일날 한 번씩 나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수요일 공예배 드리고 이러면 죽을 일이 없어. 그 다음에 뭘로 죽었냐면 폐병이 났으니까, 폐암이 났으니까 폐는 뭐에 우리 몸에 기를 집어넣는 곳이야. 기가 약해지고 다시 그 방 안에서 그냥 컴컴한 방에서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지도 모르는 사람이 돈에 얼마나 인색하겠어요. 그러니 전기불이나 끼겠어? 그 어두운 방에서 앉아있다가 우울증으로 죽었대. 우울증으로. 암은 고치고 우울증으로 죽었어. 우울증으로.
우울증으로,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병만 고쳐놓으면 그 9명은, 그 나머지는 다 나병 환자를 고쳐놓으니까 다 제가로 갔단 말이야. 한 명만 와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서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를 입술로 시인할 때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그때 영원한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감사할 때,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지 모르는 자들은 결국에는 암으로 죽을 거, 우울증으로 죽고, 간암으로 죽을 거, 딴 거로 죽고, 이런 딴 암이 생겨서 죽고, 결국엔 그렇게 되는 거야. 어제 가서 만났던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면서 참 안심스럽다고, 참 얼마도 안 난다고 그러면서 이제는 포기하고 그냥 되는 대로 그냥 상황에 맞춰서 사람한테 실망 안 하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됐죠. 뭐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믿음이 생겨서 정말로 구원받는 자 10명이 하나 아닙니까? 그랬더니 어떻게 10명이 하나요? 그러길래 나병 환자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맞네요. 실망할 것도 없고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에서 그 선까지만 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계심을 알리고 그 능력을 나타내고 그 안에 병마로 잡고 있던 건 그 악한 악마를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서 그 사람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그를 지켜보던 모든 자들 중에 한 명은 예수를 믿지 않겠습니까? 그들 중에 몇 명은 예수를 믿지 않겠습니까? 그를 통해서 그가 어떻게 죽든 우리가 상관할 바 아니고 그 상관하실 일은 하나님이니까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통해서 그 주변의 식구들이 임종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그걸로 족한 거 아닙니까? 그들이 우리 교회에 안 나오더라도 그들이 우리와 상관없더라도 하나님의 생명책에는 그게 기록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말씀을 했더니 그분이 아, 그러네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겠네요. 그러면서 그런 대화를 나누는 와중에 성령이 크게 역사하셔서 은혜가 서로에게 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도 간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사람만 보면 자기가 체험했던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야. 사람만 보면 아, 그래서 어제 시간을 계속 보다가 진주 출근한다 그러는 바람에 아우 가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왔어. 그래도 기뻐. 왜?
하나님 성령을 받은 자니까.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자니까 제가 그를 만나고 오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광장교회에 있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자들, 또 전도를 하도 또한 무엇을 해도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더라. 그런 체험이 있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그런 체험이 없고 간증이 없는 사람들은 오늘이 내일이고 내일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성경에 그렇게 써 있다니까 믿는 거야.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그 자는 어떤 자들이야? 요한의 물세례를 받은 자들. 하지만 이 광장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성령의 세례가 임하는 그런 광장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네 명의 친구들과 같이 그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는 믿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를 살아나가면서 그 영혼을 살리고 또 친구를 살리고 가족을 살리는 그런 믿음으로 전도하며 살아나갈 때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이란 제목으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올렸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전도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 하나님이 아버지 역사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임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한 자들이 또한 전도한 자들이 나를 알아주지 아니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이 아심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우리 각 사람들 되게 붙잡아 주시고, 또한 아버지 성숙된 자들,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